젭젭원투.
그래가지고
이게 근데 되게 인상 깊지 않아?
너무 수박이 너무 귀엽지 않아요?
<laughs> 색칠 대결?
색칠 대결? 7월로.
아, 색칠 공부 되게 오랜만에 하는데 근데 이거 잘 안 칠해지는데?
세게 칠해주세요.
젭젭원투.
두 분 전공은 뭐예요?
저 영상 전공이에요.
저 유아교육이요.
오, 잘하시겠네. <laughs> 미술학원 같아요.
검사받아야 갈 수 있어.
젭젭원투.
더우니까 선풍기와 이거 아입니다.
오, 선풍기가 있어요.
또 7월이지만 집은 빨리 가야겠죠?
맞네요.
근데 제일 속상한 게 연휴가 없어요.
젭젭원투.
마옹이가 휴가를 갔기 때문에
와.
저는 갑니다. 근데 젭젭이는 기뻐. 왜냐하면 자기랑 똑같은 애를 만났기 때문에. 그래서 하트가 이렇게 있는 거야.
아, 뭐야, 이분.
그래서 커피 중. 아, 너무 과몰입했다.
근데 이분, 이건 뭐야?
누구예요?
아, 잽잽이의 사촌인 줄줄이.
아, 줄줄이? <laughs> 이름이 줄줄이.
<laughs> 줄무늬였어.
젭젭원투.
바다에 가고 싶은 마음을 담아서.
마옹이가 여기로 휴가를 갔네.
아.